네, 증인은 김용현 장관이 노상원을 도와주라고 한 지시를 받았다는 것인데 노상원 지시를 김용현 장관의 지시로 이해한 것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증인의 직상급자는 원천희 정보본부장인데 김용현 장관으로부터 전화로 지시를 받은 것에 대해서 원천희 정보본부장에게 지휘보고를 하였습니까?
지복 안 했습니다.
그러면 노상원이 계속된 지시를 했던 것도 원천희 정보본부장에게 따로 보고하지 않았습니까?
예.
뭐 보고를 안 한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아마도 그 보안 유지라는 것들이 있었고 워낙 그게 계속 처음부터 강조를 했고 장관님조차도 너무 신중하게 얘기를 하고 말을 길게 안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잘은 모르지만 정보본부장은 매일 아침마다 장관님이랑 대면을 합니다. 주말에도 대면을 합니다. 그래서 뭐 상부는 알고 있나? 이 정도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알고 있지 않을까? 당연히. 왜냐하면 매일 독대하면서 보고를 하는 사이인데 주말에도 만나고 얘기하는 사이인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보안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말은 노상원이 한 말입니까?
예.
아니면 김용현 장관이 한 말입니까?
노 전 사령관이 한 얘기입니다.
언제쯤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처음부터 그 얘기를 했고 수시로 강조를 했습니다.
반대신문 6-1항 관련입니다. 증인이 최초 정보사령부 내에서 인원 12명 또는 15명을 뽑아보라고 지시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예.
노상원이 준비하라고 한 이후에 명단을 만든 거는 맞죠?
예. 당연히 지시가 먼저였으니까요.
예.
9월 달이었으니까.
그런데 증인은 변호인의 반대 신문에 노상원의 요청과는 무관하게 정보사령관으로서 유능한 요원이 누구인지를 파악해야 할 필요성이 있었다.
예.
이렇게 증언하셨는데 그것도 맞는 말씀이십니까?
예, 특수처의 임무 준 거는 그겁니다.
네.
왜냐하면 해당 참모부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보고받은 명단을 노상원과 관련 있었던 김모 대령과 정모 대령에게 전달한 것도 맞지요? 특수처로부터 보고받은 명단을 김 대령한테 전달한 것도 맞죠?
김대령한테 전달했습니다. 김대령한테 전달한 걸로 기억합니다. 아, 김대령한테 전달한 게 아니고요. 노 전 사령관한테 보낸 거죠.
네, 좋습니다. 그 증인은 노상원의 요청과 무관하다고 얘기했지만 뭐 꼭 무관한 거는 아닌 거 아닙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그렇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제가 그거를 그 요구에 대응하는 차원이었다면 보냈겠죠. 9월 달에요.
계속 저한테 재촉을 했는데 그럼 보냈겠죠. 왜냐하면 그 명단을 받은 게 9월 달이거든요. 9월 말경인가 아마 이럴 겁니다. 그럼 벌써 보냈겠죠.
그 재촉을 받으셔서 마지못해서 그 무렵에 12명 또는 15명 명단을 한번 파악해 보라고 특수처의 임무를 준 그런 동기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위해서 준비를 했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랬을 것 같으면 벌써 줬겠죠. 줬든지 아니면 뭐 그렇겠죠. 근데 그렇습니다.
네. 반대신문 41-2항 관련입니다. 증인은 정모 대령에게 12월 9일 격려를 했는데 야구 방망이 등 구입 비용 보전 이런 것도 염두를 한 것입니까?
격려라는 게 12월 9일이요.
네.
그게 지금 결과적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공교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게 이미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제가 어차피 직위 해제가 되는 상황일 테고 이런 상황인데, 근데 뭐 이걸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지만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이. 되게 고생 많이 한 인원이거든요. 그 인원이. 왜냐하면 그 부대에 워낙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다 수습한 인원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사실은 어찌 보면은 그렇게 한 것이 많은데 그게 중첩된 것 같습니다. 예.
중첩된 것은 맞다는 거죠?
예. 맞다기보다 그렇게 보시니까 제가 그거를 갖다가 뭐 제 마음은 사실 그렇지 않은데 그냥 격려해줘야 될 것 같다. 왜냐 아무것도 내가 그 친구한테 해준 게 없다. 그래서 사실은 격려금을 넣어줘라라고 해서 비서실장한테 한 건데 그 공교롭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비상계엄만 놓고 보면 고생은 김모 대령도 뭐 비슷하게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모 대령에게는 격려를 따로 하지 않으셨죠?
예. 왜냐면은 사실은 김모 대령은 바쁜 부대가 아닌 편안한 부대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네.
편안한 부대에 근무하고 있고 여건이 좋은 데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생스러운 자리가 아닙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예, 재주신 분 다 마치신 거죠? 예, 재반되신 분 어느 분이 하시겠어요? 아, 특별히 없으신가요? 예. 예, 그럼 일단은 증인은 먼저 돌아가시게 될까요? 이따가 말씀할 시간 드릴 테니까. 아니요, 증인 먼저 돌아가시게 하고 다음 증인 또 기다리시고 계시니까, 예, 그 사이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쌍방 뭐 더 특별히 증인한테 물어볼 건 없으시죠? 알겠습니다. 예, 차분하게 말씀 잘해주셔서 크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제 돌아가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증인 오시기 전에 잠깐만요. 예, 증인 신문 결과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시다는 거죠? 예, 말씀하시죠. 마이크 좀 대고 말씀 좀 해주십시오.
오늘 이 증인하고는 뭐 무슨 통화하거나 본 적은 없습니다만은 오늘 이제 노상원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정보사 관련해서 증언하는 내용들을 쭉 보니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예, 지금 진술은 공판조서에 기재하면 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계장님. 예.
지금 뭐 저는 이제 처음에 방첩사와 사이버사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다가 이제 언론에 그 정보사가 들어갔다는 보도를 보고 이제 장관한테 확인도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마는 어떤 팀이 들어가더라도 저는 이런 점은 좀 분명하게 좀 가지고 계시는 것이 어떨까 싶은 말씀인데요. 이 부정선거 사건을 수사하거나 조사한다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 선거 시스템을 자세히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중앙선관위, 특히 이 중선위의 선거관리 이런 전산 시스템도 잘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DB와 이런 서버에 대한 상당히 전문적인 지식도 있어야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부방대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전문가 변호사들 정도 수준이 되어야, 그리고 거기에 전산 능력까지 합쳐져야 뭐 누가 부정선거라는 불법을 저질렀냐라는 것까지는 적발을 못하더라도 일단 이게 어떤 그 IT나 이런 사이버상으로 이거는 부정이 있다라는 것을 규명하는 정도가 되려고 해도 상당한 정도의 그 저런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군에서 아무리 뭐 방첩사나 사이버사나 또는 뭐 정보사의 무슨 IT나 이런 디바이스를 다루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원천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장관에게 지시한 것이 국정원에서 1년 전에 한번 봤기 때문에 현재 이 전산 시스템의 구조와 가동 체계를 파악을 한 다음에 국정원에서 지적한 거, 예를 들면 망분리라든가 방화벽이라든가 비번이라든가 이런 자기들이 보완하겠다고 하는 이런 보안 시스템이 제대로 보완이 됐는지만 점검하고 확인하는 것도 최고의 군 전문가가 가서 겨우 확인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까 보니 뭐 전혀 실행된 바도 없겠지만 실행될 수도 없는 것이 그 뭐 노상원 씨의 메모라든지 뭐 이런 데에서 나는 누구를 맡을 테니 그렇게 다른 수사단이 만들어지면 누구는 뭘 맡고, 근데 그거 자체가 저는 애시당초 이걸 몰라도 한참 몰라서 하는 저 정도의 지식만 가져도 그런 정도는 아예 불가능. 저는 뭐 검찰에서도 이런 선거의 어떤 의혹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보고를 받았습니다만, 그리고 국정원의 그 23년도 하반기에 그 점검 결과도 제가 국정원장하고 3차장 통해서 직접 제가 보고도 받고 다 했지만, 저 정도가 아는 거 가지고도 실제 조사를 못 합니다. 그 정도로 이 부정선거라는 것이 실제로 누가 부정선거를 했냐라고 하는 그 범죄를 직접 수사에 들어가는 거는 둘째 문제고, 실제로 부정이 있었냐를 규명하는, 그래서 그 부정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를 국민들에게 밝힐 정도가 되는 것도 사실은 상당한 전문가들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저희의 그 원래 뜻은 이 어떤 그 1년 전에 국정원에서 지적했던 사항들이 그래도 성의 있게 좀 보완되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만 확인이 돼서 그게 안 된다고 할 때는 아, 이런 걸 여론화해서 더 투명하게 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지, 군이 가서 뭘 할 수 있는 게 근본적으로 불가능이라고 하는 말씀을 좀 재판부에게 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알겠습니다.